구약으로 돌아가서 열왕기하 1장 5절에서 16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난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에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니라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니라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컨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사자를 보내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그리고 17절 보게 되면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인가 고집인가, 은혜인가 고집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생명을 얻으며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멸망을 당합니까? 고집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우리의 고집을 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생명을 얻는 사람 되시길 축원합니다. 고집을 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에게 회복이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의 행동을 통해서 이것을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첫째, 심판의 소리도 듣고 회개하라입니다. 엘리야가 아하시야가 침상에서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하죠. 이 아하시야는 이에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50부장과 50명의 병사를 보내서 엘리야를 잡아오도록 합니다. 지금 엘리야가 산꼭대기에 올라가 있다라는 말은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곳에 숨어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아하시야는 엘리야를 잡고자 합니까? 자신에게 불길한 예언을 했거든요. 자신에게 불길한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에글론의 미신을 의지하기 때문에 반드시 네가 낫지 못하고 네가 누워있는 침상에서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버지 아합의 시대예요. 엘리야가 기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자 아합이 엘리야를 잡고자 했죠. 그래서 엘리야는 광야로 그리고 시돈의 땅으로 도망가서 숨었습니다. 시대가 악할수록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싫어하죠. 특별히 그들에게 불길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더욱 싫어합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지적하면 깨닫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것을 거부하죠. 달콤한 설탕과 같은 말씀을 좋아하다가 결국은 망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망하는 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달콤한 말만 받으려고 하는 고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안 되면 남 탓만 해요. 남 탓 아니면 하나님만 탓하죠. 고집스럽게 하나님 탓, 남 탓하다가 회개하지 않고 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내가 듣고 싶은 달콤한 말을 듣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영적인 상태를 지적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 누구의 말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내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50부장과 50명의 군사를 엘리야에게 보내죠. 50부장이 산꼭대기에 앉아있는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라고 말해요. 이 50부장은 엘리야를 뭐라고 부릅니까? 예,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엘리야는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너에게 불이 내려서 너희들을 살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진정으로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었습니까? 믿지 않았다는 거죠. 호칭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그 마음속에 믿음은 없었던 거예요. 그냥 조롱조로 그냥 부른 거죠. 그러니까 불이 임해서 심판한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의 말씀 보게 되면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니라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면서 믿음이 없으면 거짓된 거죠. 거짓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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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죠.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부르는 호칭이요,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셋째, 자비를 구하는 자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는 그 결과가 다른 것입니다. 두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들도요, 첫 번째 군사들과 같이 하다가 불에 타 죽습니다. 근데 이 두 번째 50부장은 첫 번째 50부장이 당한 일을 보고도 배우지 않아요. 오히려 어떻게 엘리야에게 압박을 가합니까? 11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속히라는 말이 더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더 급하게 엘리야를 강압하게 하고 있는 거죠. 결국 불에 타 죽습니다. 이 세 번째 50부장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자비를 구합니다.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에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라고 간절하게 간구하죠. 엘리야 앞에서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간곡하게 부탁을 하죠. 나의 생명과 이 50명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달라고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비를 구하는 50부장의 간구예요. 엘리야가 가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가라는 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가죠. 가서 이 아하시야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동일하게 말해요. 선지자다운 모습이죠. 16절 말씀 보게 되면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하시야가 죽습니다. 어쩌면 아하시야도요, 세 번째 50부장처럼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였더라면 살 수 있었을 가능성이 있죠. 그러나 끝까지 은혜와 자비를 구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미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의 멸망은 뭡니까? 고집이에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더라도 증거를 보여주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기적을 행하더라도 그걸 믿지 않아요. 끝까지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치료를 받거나 자기 생각대로 살려고 하다가 결국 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는 거죠. 아하시야는요, 이 털이 많고 외형만 말해도 이 사람이 엘리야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압니까? 아합 왕과 대적할 뿐만 아니라 너의 죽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아합이 어떻게 해요? 아버지가요, 옷을 찢고요, 금식을 하면서요, 회개를 해요. 이때 하나님께 자비를 베푸시거든요. 아버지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거든요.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어요. 또 세 번이나 50부장을 보냈잖아요. 50부장 50명을 보냈잖아요. 두 그룹은 다 죽었어요. 세 번째 그룹이 살아남은 것은 궁금하잖아요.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자비를 구해서 살아났다는 것을 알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회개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구하지 않아요. 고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상하게 망하는 사람은 고집스러워요. 혹시 우리는 지금 팬데믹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신통하다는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과 같은 어떤 특별한 미신들, 정말 미신들을 많이 믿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도 진짜 미신들을 많이 찾아요. 그리고 어떤 신통하다는 사람들 찾아다니십니까? 팬데믹 때문에 백신만 믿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참 그것도 하나님 찾지 않는 것 같아요. 백신이면 다 끝난다, 다 이제 COVID 19도 끝날 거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어찌 보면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을 의지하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는 거죠.
우리는 팬데믹 상황 속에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누구를 찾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찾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진정으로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고집스럽게 내 생각을 따라 세상의 소리를 따라 세상이 말하는 소리에 따라서 그들의 미신과 세상의 신을 섬기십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혹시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지요? 누구에게 자비를 구하는지요? 누구에게 은혜를 구하는지요? 사람을 의지해서 뛰어난 과학자라든가 의술이라든가 정부라든가 또 백신이 나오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지 않는 이 시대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자비를 구하며 긍휼을 구하는 믿음의 세대들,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렵고 힘들수록 오직 주만, 오직 주만, 아무리 세상의 소리가, 세상의 유행이 저 사람이 신통하대 이런 말에 미혹되지 않게 하시고 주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 교회가 형통하며 주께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